교통사고로 의식불명 상태인 아내가 잠들어 있는 병실에 갑자기 일곱 살 된 제 조카딸이 찾아왔습니다. 삼촌 자 이거요. 내게 건네진 한 통의 편지에 저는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도무지 받으려 하지 않자 조카는 짜증이 난 듯 작은 손으로 편지를 제 가슴에 억지로 쥐어 주었습니다. 절대로 혼자서 읽으라고 했으니까 저는 이제 갈게요. 도대체 뭘까요? 예상치 못한 일에 멍해지면서도 저는 건네받은 편지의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이건 거짓말이겠지 설마. 거기에는 충격적인 사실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거기에 적혀 있는 대로 침대에서 잠들어 있는 아내의 속옷을 벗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연 공방입니다. 제 이름은 강민우입니다. 저는 지금 병원의 하얀 침대에 누워있는 아내의 몸을 그저 묵묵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요? 겨우 뱉은 말과 함께 저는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며칠 전 아내 윤지혜는 교통사고를 당해 의식불명 상태가 되었습니다. 지혜는 지금 병원 침대에서 수많은 튜브에 연결된 채 잠들어 있습니다. 지혜야. 불러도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습니다. 조용한 병실에 울려 퍼지는 기계음과 숨소리만이 지혜가 아직 살아있다는 실감을 주었습니다. 지혜가 병원에 실려온 지 오늘로 삼 일째입니다. 저는 그동안 매일 지혜의 곁에 앉아 그녀가 눈을 뜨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때때로 지혜의 손을 꼭 잡고 그녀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지혜야, 분명 괜찮을 거야. 내가 곁에 있으니까. 말을 하려다 문득 허무해졌습니다. 저는 쥐고 있던 지혜의 손을 살며시 놓았습니다. 지혜는 저와 함께 있기를 바라는 걸까요? 그리고 어떤 의문이 뇌리를 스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혜의 웃는 얼굴을 본 것은 언제였을까? 떠올릴 수 없을 정도로 최근 저와 지혜 사이에는 깊고 차가운 골이 패여 있었습니다. 있잖아 지혜야. 너는 대체 뭘 하고 싶었던 거야? 물어봐도 역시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습니다. 고요하고 정적만이 감도는 병실 안에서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것들이 떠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식사를 한 것은 언제였을까요? 마지막으로 둘이서 휴일을 함께 즐긴 것은? 마지막으로 같은 침대에서 잠든 것은 얼마나 오래전의 일이었을까요? 지난 일 년은 없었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사실을 분명히 떠올려 버리고 저는 깊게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왜 저는 이렇게까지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 걸까요? 하는 애처로운 감정이 솟아올랐습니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정말 있는 걸까요? 벌써 삼 일입니다. 벌써 삼 일이나 지혜는 눈을 뜨지 않고 있습니다. 어째서 저는 지혜를 이렇게까지 간호해야 하는 걸까요? 마음 한구석에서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저는 옛날 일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지혜와 함께한 시간. 원래 저와 지혜는 열렬한 사랑 끝에 결혼했습니다. 다녀오셨어요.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면 지혜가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습니다. 다녀왔어, 지혜야. 저도 지혜에게 웃으며 답하고 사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녀의 미소가 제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 주었습니다. 그 미소만 봐도 저는 지혜와 결혼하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지혜와의 결혼 생활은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 밥 다 됐어. 바로 먹을 거지? 응, 고마워. 둘이 함께 보내는 평범한 일상이 저에게는 모든 것이 특별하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어때? 맛있어? 응, 맛있어. 항상 고마워, 지혜야. 천만에요. 저야말로 고마워요, 당신. 따뜻한 집밥을 함께 먹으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저는 지혜와 함께라면 이 행복이 영원히 이어질 거라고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행복은 불과 일 년 전쯤부터 갑자기 변해버렸습니다. 변해버린 아내. 다녀왔어. 그날 저는 평소처럼 일을 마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지혜 없나? 늘 밝고 따뜻했던 집 안이 그날은 어둑하고 썰렁할 정도로 차가웠습니다. 이상하게 생각하며 거실로 향하자 소파에 웅크리고 있는 지혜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혜야, 다녀왔어. 무슨 일 있어? 어디 아파? 걱정되는 마음에 조심스럽게 손을 뻗었습니다. 그러자 지혜는 제 손을 피하듯 재빨리 몸을 일으켰습니다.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으니까요. 무서울 정도로 무표정한 얼굴로 한마디 내뱉으며 지혜는 소파에서 일어나 횡하니 걸어 나갔습니다. 저녁은 혹시 아직 안 드셨으면 제가 만들게요. 뭐 드시고 싶어요? 필요 없어요. 그냥 잘 거예요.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지혜는 침실로 향했습니다. 뭐지, 무슨 일이지, 지혜가? 오늘은 그냥 기분이 안 좋은가 보네. 이때 저는 태평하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지혜의 모습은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 오랜만에 둘이 데이트할까? 싫어요. 피곤해요. 데이트 신청도 매몰차게 거절당했습니다. 자, 이제 슬슬 잘까? 맘대로 하세요. 저는 오늘 여기서 잘 거예요. 급기야는 저와의 접촉을 피하듯 거실 소파에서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지혜의 태도가 심상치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지혜야, 무슨 일 있는 거야? 어느 날 저는 숨을 죽이고 지혜에게 속마음을 물어봤습니다. 혹시 불만이 있으면 말해줘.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긴 뭐가 아니야. 왜 그래, 지혜야? 요즘 계속 이상하잖아. 도대체 뭐가 문제야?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목소리를 높여 뒤돌아본 지혜는 험악한 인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넋을 잃고 굳어버린 저를 힐끗 쳐다보더니 지혜는 휙 몸을 돌려가버렸습니다. 제발 내버려 두세요. 아, 미안해. 다가가려 할수록 점점 더 멀어져만 갑니다. 등을 돌린 채 그렇게 중얼거리는 지혜를 바라보며 나는 그저 짧게 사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차가운 모습이 계속되는 지혜였지만 이상하게도 부모님이나 친척들이 찾아올 때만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밝고 따뜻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지혜와 사이가 좋았던 건 내 조카 서윤이었습니다. 있잖아, 지혜 이모 이거 교환할래요? 지금 학교에서 엄청 유행하고 있어요. 그래? 그럼 이 노트랑 바꿀까? 정말요? 이모 최고. 별거 아니야. 서윤이는 내 여동생의 딸로 일곱 살밖에 안 됐지만 또래보다 어른스러운 면이 있었습니다. 서윤이 완전히 지혜랑 친해졌네. 응. 지혜 이모가 엄청 착해. 여동생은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잖아. 나도 조카들한테 아줌마라고 불리고 싶진 않거든. 흠, 그런 건가? 그렇다니까. 지혜도 분명 그렇게 생각할 거야. 나는 멍하니 생각했습니다. 만약 나와 지혜 사이에 아이가 있었다면 조금은 다른 상황이 되었을까? 아니, 솔직히 말해서 아이는 이제 틀렸겠지. 요즘 들어 나는 지혜의 손조차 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윤이와 함께 있을 때 지혜는 정말 밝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왜? 뭐가 잘못된 거야? 여동생 가족이 돌아가고 집에 둘만 남게 되자 지혜의 태도는 다시 차가워졌습니다. 아까 서윤이랑은 그렇게 밝게 웃더니 나랑 있을 때는 왜 그래? 무슨 소리야? 그냥 요즘 나한테 너무 무관심한 것 같아서. 피곤해. 일찍 잘래. 나는 한숨을 쉬며 소파에 몸을 기댔습니다. 차갑게 식어버린 지혜와의 결혼 생활. 이 상태로 계속 살아갈 수 있을까? 아내의 비밀. 그렇게 서먹한 생활이 계속되던 어느 날 지혜는 아무 말도 없이 며칠 동안 집을 비우게 되었습니다. 지혜야, 어디 갔다 온 거야? 잠깐 친정에 다녀왔어. 돌아온 지혜에게 다그쳐도 그녀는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지혜, 적당히 좀 해. 나한테 뭔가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말해줘. 나는 그녀의 어깨를 붙잡고 억지로 마주보게 했습니다. 부탁이야. 뭔가 숨기고 있다면 말해줘. 부부잖아. 잠시 침묵이 흐른 후 지혜는 휙 하고 나에게서 시선을 돌렸습니다. 너무 큰 소리 내지 말아줄래? 몸 상태가 안 좋아. 그리고 내 손을 뿌리치고 거실로 걸어가 소파에 몸을 웅크렸습니다. 나는 속에서 끓어오르는 의심을 겨우 삼켰습니다. 혹시 지혜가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걸까? 하지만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지금 캐물어봤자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지글지글 타들어가는 마음을 애써 덮어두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감은 몇 날 며칠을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삼 일 후, 나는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나는 평소처럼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혹시 강민우 씨 휴대폰 맞습니까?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습니다. 네, 맞는데요. 그 남자는 잠시 뜸을 들이더니 조심스럽고도 심각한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강민우 씨, 진정하고 들으세요. 부인인 윤지혜 씨가 교통사고를 당해 의식불명 상태입니다. 나는 너무 놀라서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네? 현재 응급병원으로 이송되었고 머리를 심하게 부딪혔습니다. 의식이 돌아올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강민호 씨? 듣고 계십니까? 네네. 나는 황급히 회사를 조퇴하고 경찰이 알려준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침대에 누워 무수한 의료장치에 연결된 채로 잠들어 있는 지혜가 있었습니다. 마치 평범하게 잠든 것처럼 보였지만 얼굴이 너무 창백했습니다. 의사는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외상은 크지 않지만 머리를 심하게 부딪혀서 의식이 돌아올지는 미지수입니다. 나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지혜를 바라보았습니다. 지혜야. 대답은 없었습니다. 차가운 기계음만이 병실에 울려 퍼질 뿐이었습니다. 남겨진 편지. 지혜가 사고로 병원에 실려온 지 삼 일째. 나는 한순간도 그녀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상한 감정이 들끓고 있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지혜를 간호해야 하는 걸까? 이미 한참 전부터 우리의 관계는 무너진 상태였는데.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이 싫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삼촌. 누군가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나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거기에는 조카 서윤이가 서 있었습니다. 서윤아, 어떻게 왔어? 나 학교 끝나고 바로 왔어. 그래, 병문안 온 거구나. 응. 서윤이는 지혜를 바라보며 눈을 깜빡였습니다. 삼촌, 지혜 이모 곧 깨어나겠지? 지금은 그냥 잠든 것뿐이지? 그건 모르는 거야, 서윤아. 서윤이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런 건 싫어. 삼촌, 어떻게든 안 되는 거야. 나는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조카가 이렇게 필사적인데 정작 나는 미우 이모 꼭 깨어날 거야. 그렇지? 그래야겠지. 그 순간 서윤이가 가방을 뒤적거리더니 작은 편지를 꺼냈습니다. 삼촌, 이거 받아. 이게 뭐야? 지혜 이모가 나한테 맡겨놨어. 삼촌한테 꼭 전해달라고 했어. 나는 편지를 받아들었습니다.
혼자서 읽으래. 그 말을 남기고 서윤이는 병실을 나갔습니다. 나는 멍하니 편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지혜가 나에게 남긴 편지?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진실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냈습니다. 정성스럽게 접혀 있던 편지지에는 익숙한 필체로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심호흡을 한 뒤 천천히 편지를 펼쳤습니다. 오빠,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아마도 오빠 곁에 없겠지요. 나는 숨을 삼켰습니다. 혹시라도 서윤이가 편지를 전해주었다면 약속을 잘 지켜줬다고 꼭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나는 무심코 병실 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작은 조카가 내게 건네준 편지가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을 읽는 순간 나는 얼어붙었습니다. 저 암이었어요. 눈을 의심하며 다시 한번 읽었습니다. 수술도 했고 다행히 경과는 좋았지만 언제 재발할지 모른대요. 나는 멍하니 지혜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얀 병실, 차가운 기계음. 그 안에서 잠들어 있는 아내의 모습이 너무나 멀게 느껴졌습니다. 미안해요. 사실은 끝까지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오빠 앞에서는 강한 척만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편지지에 눈물이 떨어진 흔적이 있었습니다. 암이라니 나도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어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나 자신인데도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하지만 오빠를 괴롭게 하는 게 제일 무섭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손에 힘을 주었습니다. 왜, 왜 혼자서 이걸 감당한 거야, 지혜야. 그래서 숨겼어요. 오빠가 알면 분명 나보다 더 힘들어할 테니까. 나는 머리를 감싸 쥐었습니다. 계속 거리를 두었던 것도 일부러였어요. 나는 이제 아이를 가질 수 없대요. 그러니까 만약 병이 나아도 오빠와 함께하는 게 맞을까 고민했어요. 오빠는 가족을 이루고 싶어 했잖아요. 그런데 나랑 있으면 그걸 포기해야 하잖아요. 나는 울컥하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래서 차갑게 굴었어요. 오빠가 나를 싫어하게 되면 나 없이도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편지를 쥔 손을 떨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이유로 나를 멀리했던 거야? 하지만 막상 오빠를 멀리하려고 하니 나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오빠가 나를 보고 상처받을 때마다 나도 같이 아팠어요. 편지 글씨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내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미안해요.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못해서 오빠를 힘들게 해서. 하지만 나는, 나는 오빠를 너무 좋아해요. 사랑해요. 세상에서 오빠를 제일 좋아해요. 나는 편지를 가슴에 안고 눈을 감았습니다. 나도야, 지혜야, 나도 너를 제일 사랑해. 그러니까 부탁이야. 오빠는 꼭 행복해져야 해요. 나 없이도. 잊을 리가 없잖아, 지혜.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오빠와 함께한 시간들 나 정말 행복했어요.
다음 생이 있다면 그때도 다시 만나고 싶어요. 그럼 안녕. 편지는 거기서 끝이 났습니다. 나는 천천히 편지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침대 위에서 조용히 숨을 쉬고 있는 지혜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지혜야. 알아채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 나는 결심했습니다. 내가 반드시 구해낼 거야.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기다려줘, 지혜야. 희망을 향해. 그날 이후 나는 미친 듯이 정보를 찾아다녔습니다. 평판이 좋은 병원, 최신 치료법, 의식불명 환자의 회복 사례. 그동안 지혜가 혼자 감당했던 것들을 이제는 내가 짊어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병실로 찾아가 지혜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지혜야, 오늘은 날씨가 좋더라. 내가 깨어나면 같이 산책하자. 나는 매일 그녀의 손을 마사지하고 그녀가 깨어나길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나는 지혜의 손을 잡고 말을 걸었습니다. 지혜야, 오늘도 왔어. 그 순간 아주 희미하게 그녀의 손끝이 움직였습니다. 나는 숨을 죽였습니다. 지혜야? 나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때 아주 약하게 그녀의 입술이 떨렸습니다. 오빠? 나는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지혜, 너 들리는 거야? 지혜의 눈꺼풀이 천천히 떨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의 눈이 열렸습니다. 나는 그녀를 와락 끌어안았습니다. 지혜야, 돌아왔구나. 지혜는 멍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손을 들어 내 뺨을 만졌습니다. 오빠 울어? 나는 눈물을 닦으며 웃었습니다. 너무 보고 싶었어. 그 순간 지혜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습니다. 나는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이제는 절대 너를 혼자 두지 않겠다고. 그리고 다시 함께. 그 후 지혜는 천천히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그녀는 정식 치료를 위해 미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오빠 준비 다 됐어? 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응, 다 됐어. 정말 괜찮아? 나 때문에 오빠까지 고생하는 것 같아서. 나는 그녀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우리는 부부야. 같이 이겨낼 거야. 지혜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다녀올게. 응, 잘 다녀와. 꼭 건강하게 돌아와야 해. 지혜는 비행기 탑승구를 향해 걸어가다 다시 한번 돌아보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나는 그녀의 모습을 끝까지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사랑해, 지혜야. 그렇게 우리는 다시 함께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